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<laughs> 참, 예, 뭐라고 인사를 드려야 될지는 모르겠는데, 네, 요즘 트롯계의 독보적인 캐릭터 마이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분명히 오늘 이 공연에 가족분들이 함께 하신다기에 그래서 트로트 가수를 부르나 보다라고 생각을 해서 왔어요. 정말 어떠한 의심 없이 왔는데 갑자기 앞에 효린 씨 나오시고 비와이 씨 나오시고 여러분들이 일어나서 너무나 흥을 즐기는 가운데, 자, 그러면은 이 열기를 잠깐 식혀놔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무대에 올랐습니다. 근데 정말 여러분들이 저를 잘 모르시기 때문에 어떤 노래를 해도 반응이 없으면 어떡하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단, 예? 상을 달라고요? 카사노바? 카사노바를 어떻게 알아요? 이야, 이 친구들 정말 앞으로 그냥 잘 될 사람들이네요. 오늘 짱이야, 오늘 짱이야, 나 오늘 화끈하게 놀다 간다. 이게 진정한 카사노바야. 아니, 저 진짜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, 와, 사실 제 동생이 지금 상사로 있어요. 군인이에요. 네. 그래서 한동안 제가 무명으로 활동을 많이 할 때, 누나, 이제는 육군 이쪽에 무대는 은퇴를 해야 되지 않겠냐. 누나 나이도 있고. 네. 아니, 근데 저도 그때는 정말 느끼는 바였어요. 왜냐면은 이제 뭐냐, 걸그룹 친구들도 많고 그러신 분들이 너무 많은데 누나는 옷 꽁꽁 싸매고 와가지고 노래한다 그러면 어느 장병들이 좋아하겠냐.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제가 정말 그 이후로는 부대 공연을 안 갔습니다. 너무 장병분들에게 죄송해서. 근데 그, 네. <laughs> 아, 근데 사실 오늘 그래서 제 노래가 몽당연필이라는 노래를 포기를 하고, 네, 아니 제 노래를 정말 포기하고, 우리 매니저님 혹시 안 된대요? 어? 아니, 못 내려가는 게 아니라 저기 곡을 바꿀 수 있어요? 곡을 못 바꿔요? 죄송해요. 그러면 제 노래를 그냥 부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는데, 제 노래 중에 제, 제 노래 가사말 중에 마지막이 내 이름 석자는 써놓고 갈라요 이 부분이 있습니다. 마지막만 여러분들이 여기서 같이 떼창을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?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내 이름 석자는 써놓고 갈라요. 좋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믿고 한번 몽땅 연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.